제가 그 이 집에 있는 노래인데 되게 노래가 재밌습니다.
예.
박력 있게 말해라는 노래인데요.
박력 있게.
사랑해달라고 이렇게 <laughs> 고백해달라고 무늬만 남자인 거 싫다고 이런 거예요.
예. 저, 저, 저 아버님은 안 해도 돼. 박력이 아까부터 넘쳐나.
어, 네. 안녕하세요.
예, 예, 예.
<laughs> 같이 즐겨주시면 되게 재밌는 노래입니다. 한번 들어보시고요. 또 많은 사랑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래주실 거죠?
예, 일단 기본 세 곡은 하러 왔거든요. 그 다음 앵콜은 이제 여러분께 맡기고, 일단 두 번째 곡, 박력 있게 말해. 큰 박수 함성으로 청해 듣겠습니다.
사랑의 한마디 뭐가 어려워, 좋아해 한마디 뭐가 어려워. 지금 지금 박력 있게 말해 사랑한다고. 진짜 진짜 사랑한다면, 진짜 진짜 좋아한다면 화끈하게 다가와야지. 욕심도 못 하는 거야. 어설픈 계획은 왜 하는 거야. 멋지게 고백을 해봐. 사랑의 한마디 뭐가 어려워, 좋아해 한마디 뭐가 어려워. 이런 짓을 하면 떠날지 몰라. 가슴만 태우면 그 누가 알아. 좋은지 싫은지 어떻게 알아. 카리스마 있게 보여줘봐. 무늬만 남자라고 싫어, 답답한 남자라고 싫어. 지금 지금 박력 있게 말해 사랑한다고. 진짜 진짜 사랑한다면, 진짜 진짜 좋아한다면 화끈하게 다가와야지. 욕심도 못 하는 거야. 어설픈 계획은 왜 하는 거야. 멋지게 고백을 해봐.
사랑해 할 말이 뭐가 어려워, 좋아해 할 말이 뭐가 어려워. 늦지를 하면 떠날지 몰라. 가슴만 태우는 그거가 알아. 좋은지 싫은지 어떻게 알아. 카리스마 있게 더 밀어붙여봐. 우리만 남자라면 싫어, 답답한 남자라면 싫어. 지금 지금 박력 있게 말해 사랑한다고. 지금 지금 박력 있게 말해 사랑한다고.